주머니, 유곡중학교 안우영. 나 홀로 사람들의 웃음이 넘쳐나는 거리 속에서 우울하게 걷고 있다. 어쩌면 나는 주변의 행복을 잡아먹는 블랙홀일지도 모른다. 학원을 마치고 친구들과 함께 걸어오던 따뜻한 봄 같던 거리였는데 오늘은 친구들이 없고 마치 겨울 속에서 걷는 기분이 들었다. 왜 아무도 내 곁에 오지 않는 걸까? 내가 친구들의 행복을 잡아먹을 것 같아서? 아님 단지 내가 싫어서일까? 소름이 돋을 정도로 차갑게 식은 거리 안에서 난 잠시 생각을 집어넣고 마음속 주머니 안에서 조용히 추억 하나를 꺼냈다. 할머니, 할아버지는 내가 어렸을 때부터 쭉 날 사랑해 주셨다. 내가 하고 싶은 것, 먹고 싶은 것, 원하는 것들을 말씀드리면 부모님이 아무리 말려도 끝끝내 나의 말을 할머니와 할아버지는 들어주셨다. 또 내가 무슨 잘못을 해도 괜찮다고 인자한 웃음을 지어주셨다. 어느 날은 이런 일도 있었다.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 나이인 4살 때쯤이었다. 부모님과 할머니, 할아버지가 대화를 하시는 틈을 타서 엄청난 사고를 저질러 버렸다. 할머니 댁의 베란다에는 아주 예쁜 꽃이 여러 가지 있었다. 어릴 적에 나는 그 꽃들의 꽃잎으로 장난을 치다가 꽃잎들을 모조리 다 뽑아버렸다. 부모님은 이런 짓을 한 나를 보고는 깜짝 놀라서 소리치셨다. 야, 안우영, 뭐하는 짓이니? 그때 할머니께서 다가오셔서 인자하게 말씀하셨다. 개안타. 어릴 때는 다 그러고 노는 기다. 내도 옛날에 그랬다. 할머니도 부모님처럼 조금 놀라신 듯 했지만 곧 나에게 괜찮다고 말씀해 주시며 부모님도 안심시키셨다. 할머니께서 워낙 아끼시는 꽃들이라 기분이 상하셨을 법도 한데 이렇게 나에게 말씀해 주셔서 너무나 할머니가 고마웠다. 그날에 나는 할머니께서 진심으로 날 사랑하신다는 것을 느꼈다. 하지만 할머니와 좋은 추억만 있는 것은 아니었다. 일주일 전 나는 할머니와 작게 다퉜다. 밥상 앞에서 내가 너무 밥을 적게 먹는다고 할머니는 나를 많이 혼내셨다. 작은 불씨가 큰 불이 되듯 할머니와 나의 언성은 점점 높아져갔고 결국에는 마음속 깊은 상처만이 남게 되었다.
좋은 추억을 회상하며 기분 좀 전환하려 했는데 나의 기분은 더 나빠지고 말았다. 왜냐하면 이 때문에 지금 기분이 우울해지고 슬퍼졌기 때문이다. 이 상황을 어떻게 하면 벗어날 수 있을까? 나는 또다시 고민에 빠지게 되었다. 다음 날 학원을 마치고 난 또다시 친구들이 다가와주지 않을 줄 알고 혼자 가려고 했다. 그때 누군가 어깨를 잡고 말을 걸었다. 야, 너 무슨 걱정 있냐? 왜 이렇게 혼자 가려 해? 친구들 사이에서 고민 상담을 가장 잘하는 인석이었다. 나에게 먼저 다가와준 인석이가 너무나 고마웠다. 곧이어 다른 친구들까지 왔고 나는 고민들을 털어놓기 시작했다. 아, 그런 일이 있으면 진작 말을 하지 그랬냐. 웃어주며 인석이가 말을 했다. 야, 내가 할머니랑 사이가 안 좋았었거든? 그래서 말도 몇 번 안 했는데 갑자기 몇 달 전에 돌아가셨어. 그런데 신기한 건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나니까 후회되더라고. 살아계실 때 좀 더 말 걸어볼 걸 그랬나 하면서. 너도 후회하기 싫으면 지금이라도 어서 빨리 잘못했다고 말해. 나는 인석의 말을 듣고 곧장 이런 생각이 들었다. 용서도 못 빌고 할머니께서 돌아가시면 어떡하지? 생각만으로도 끔찍했다. 그리고 엄청나게 할머니께 죄송스러울 것 같았다. 집에 가자마자 나는 할머니께 문자를 드렸다. 할머니와 다시 예전처럼 사랑의 대화를 나눌 수 있게 되자 내 마음속의 주머니는 어딘가 가벼워졌다. 안 좋은 기억들을 빼내어서 그런가 하는 생각이 들었다. 할머니는 나를 사랑하신다. 그것만은 변하지 않는 사실이다. 안 좋은 기억은 날이 갈수록 무거워져 나의 발목을 잡는 것만 같다. 이제부턴 주머니 속에는 행복한 추억만 늘 넣고 다닐 것이다. 그것을 할머니도 바랄 것이다. 할머니가 언제 돌아가셔도 후회 없도록 추억 주머니를 잘 간직해야겠다.